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오늘 구월 십일입니다. 벌써 구월도 다가오고 한 해가 이제 몇 달 안 남았네요. 조금 있으면 우리 민족 명절 다가오시죠? 다들 마음이 그래도 좀 그냥 명절 생각하시면 기분이 좋으실 텐데, 어, 힘내시고, 구월 십일 요즘 들어서 이제 기사들 좀 보신 분은 아시겠지만 시장 변화 조짐이 나온다는 기사들이 좀 나옵니다. 그 내용하고 경제 상황 조금 짚어드리고 시장 상황 패트하겠습니다. 그래서 부산 같은 경우는 조금 이제 하락이 좀 본격적으로 시작되는 느낌이 좀 보여요, 제가 볼 때. 그래서 그런 부분 같이 보도록 할게요. 삼십삼 년 만에 과학 알앤디 예산 삭감, 상당히 충격적이었는데요. 대한민국 역사상 거의 뭐 삼십삼 년 만에 처음이니까 이게 무서운 이유는 세수 부족이 벌어지면서 이어지기 때문에 이게 좀 이게 도대체 과연 국가에 도움이 되는지 그런 좀 의아심이 있습니다. 같이 보고요. 그 다음에 이제 팔월 무역수지입니다. 무역수지는 흑자가 나왔습니다. 나왔는데 아주 소, 소액인데요. 일명 말하는 불황형 흑자가 됐어요. 그래서 썩 그렇게 좋지는 않나요, 여러분. 그래서 이게 유지되는 것은 저성장 국면으로 들어가는 뭐 어떤 신호기 때문에 그렇게 좋지 않습니다. 하반기 때 나아진다는데 별로 그런 기미가 좀 안 보여서 음, 저도 좀 안타깝다라고 말씀드리고, 그 다음에 이제 서울 역대 아파트 매물량이 역대 역대가 두 번을 썼네요. 제가 하도 제 느낌상 이 정도 매물이면 어마어마한 물량이라 판단되거든요. 석대 이 역사상 이제 집계 이래로 매물량 최대치입니다. 이천이십 년 허위신고제 발표되면서부터 그러니까 사 년 차가 되겠죠. 이십 년, 이십일 년, 이십이 년, 이십삼 년, 사 년 만에 역대 최대치 물량이라는 거는 시장 상황을 뭐 대변해 준다고 볼 수 있겠죠, 여러분. 그것도 쉽게 보시면 안 될 것 같습니다. 매물이 넘쳐납니다, 하여간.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으로 이 심리들이 제가 말씀드린 대로 보도처럼 구월 부동산 시장 분위기 변화, 이 부분이 확실히 저번 주에도 한번 약간 거래량 꺾이는 걸 말씀드렸는데 확실히 이제 그런 분위기가 이어질지 지금 이 주째 이게 나타났어요. 제가 다행히 이 부분이 앞으로, 앞으로 어떻게 될지 좀 같이 보도록 할게요, 여러분. 자, 일단 경제입니다. 삼십삼 년 만에 알앤디 예산 삭감. 이건 뭐 난리가 났어요. 지금 전국이. 그 과학하시는 분들이 지금 화를 많이 내고 있죠, 여러분. 저도 사실 화가 납니다. 왜냐하면 그 기초과학 연구가 얼마나 중요한지는 뭐 여러분들 잘 아시잖아요. 오죽하면 이게 조선 비즈입니다. 조선일보 계열사인데 정부가 이렇게 하는 것에 대해서 문제가 있다라고 기사가 나왔어요. 그러면 하나를 보면 열을 안다고 이 부분이 좀 문제가 있다는 얘기죠. 그래서 좀 가렸지만 과학, 그 정, 정신, 과학기술부하고 정통, 정보통신부하고 이천이십사 년 예산안이 이조 이백, 어마어마하게 크다. 이조 이백팔십사억. 이게 삭감이 됐는데, 그러니까 정보통신도 발전시켜야 되고 과학기술 발전시켜야 되는데 이거 조금 거꾸로 가는 거 아닌가 이런 생각 뭐 여러분도 하시겠지만 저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이 시장에는 그렇게 도움이 안 될 것 같아요, 제가 볼 때. 자, 그리고 이런 기사들이 이제 보시는 바와 같이 알앤디 예산 삭감 철회하고 이렇게 각계에서 이제 말들이 나옵니다. 칼럼도 막 나오기 시작하고, 기초과학이 문제가 있으면 발전이 안 되죠. 그쵸? 그건 뭐 기본인데 그런 부분이 어떻게 펼쳐질지 이제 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이런 보도가 나오자 이 사 대 과학기술원이죠. 카이스트는 이제 서울에 있고, 포스텍이라든지 서, 서연고라는 게 서울대, 연세대, 고려대고요. 학생들도 알앤디 예산 삭감에 반발하고 이런 기사들이 이제 막 나옵니다. 시작이에요. 그래서 과학기술 바로잡자, 이러면 안 된다. 과학의 날 공정연구, 노조 연구를 다 하고 국가 미래를 잠식하는 국가 알앤디 예산 삭감을 반대한다. 지금 이 과학자분들의 어떤 과학자들의 마음이 좀 흉흉합니다. 좀 좋은 것 같지는 않아요, 제가 봐도. 자, 그래서 결국은 사 대 과기원뿐이 아니라 이제 광주과학, 광주과학기술원 이제 뭐 지스트 이렇게 부르는데, 디지스트, 포스텍. 거기다가 이제 여기 연세대 대학원 학생도 참여하고, 보셨던 것처럼 국가 공무원들도 성명을 내고, 또 칼럼들도 막 나오기 시작하고, 뭐 조선일보도 이런 것까지 문제가 있다고 하니, 어, 이 문제가 시정되기를 저도 바라는데 앞으로 지켜보도록 할게요, 할게요, 여러분 같이. 자, 그래서 여기 보시면 이게 이제 언더우드, 이제 연희전문학교, 지금 연세대학교죠. 이 언더우드 동상, 이 얘기를 갑자기 왜 꺼내냐면, 이게 좋은 방송에서 제가 봐가지고 내용이 좋아서 요약했는데, 한국의 친구 언더우드 교사님이잖아요. 이분이 이제 한국에 와서 연희전문학교에서 학교에서 학교를 세우고 선교 활동하시면서 교육도 이렇게 해주셨잖아요. 좋은 일을 해주셨는데, 이분이 여기 보시면 이원철 박사라는 분이 계세요. 대한민국에. 이 이원철 박사분이 이, 일 호 박사입니다. 일 호. 대한민국 일 호 박사. 여기 알쓸 별잡이라는 데서 아주 좋은 내용이 있어가지고 제가 좀 떠왔는데요. 전 세계 천문학의 족적을 남긴 대한민국 일 호 이학 박사 이원철 박사님이에요. 이분이 정말 애국자인데 너무 똑똑하셔가지고 그 이제 선교사분들 중에 박사님들이 이분을 갖다 미국에 유학을 보내줍니다. 너무 똑똑해서 가자, 가자마자 올 에이로 뭐 몇 년 만에 뭐 학교 졸업하고 박사학위 받으시고 뭐 엄청 뛰어남으십니다. 근데 이분이 미국에 살아도 되는데 고국으로 돌아오세요. 돌아오셔가지고 가르칩니다. 후학들을. 어, 정말 애국자죠. 왜? 과학이 발전해야 나라가 사니까 이제 독립정신에 대한 느낌이 이제 많으셨던 분인 것 같아요, 제가 볼 때. 그래서 이분이 많은 그 제자들을 가르칩니다. 근데 이분이 가르치는데 일본 제국 시절이었거든요, 이때가.
이게 이제 보기가 안 좋잖아요. 안 좋으니까 자꾸 이제 방해를 했겠죠. 왜? 과학이 발전하면 무기를 만들 수도 있잖아요. 뭐 이런 게 연결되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일제에 굴하지 않고 끝내 학생을 가르쳤다. 가르치셨습니다. 실제로. 이거 한번 보셨으면 좋겠어요. 안슬 별자. 그래서 학생들을 위해서 이분이 현대식 굴절 망원경을 설치를 합니다. 보이, 보시는 그림처럼. 근데 이거를 일제 이 점점점 놈들이 이걸 철거해 가요. 정말 나쁜 거죠. 아니 뭐 근대 일본이면 우리나라 근대화한다 그러는데 그걸 왜 철거해 갑니까? 박사님 만드신 건데. 뭐 이런 게 이제 일본의, 일본 사람들의 본심이에요. 본색이에요, 본색. 조심하셔야 되고. 조국 발전을 위해서 이현철 박사님의 바람이 조국 발전을 너무 바라신 거예요. 그래서 두 번이나 학교에서 해임 당했는데 계속 가르쳤고, 결국 그 타계하시면서 전 재산을 기부하십니다. 이렇게. 정말 애국자죠. 과학을 못 배우게 한 일본, 정말 이건 문제 있죠. 그래서 경성제국대학이라고 하는데 이 내용 중에 경성제국대학이 있는데 몇십 년 동안 이 과학과를 안 만들었어요. 왜 안 만들었겠어요? 정말 양점점이죠. 영, 양점점 치, 그죠? 그래서 일본 사람들은 정말 조심해야 됩니다. 전 근본적으로 일본 국민을 미워하지 않는데 이 위정자들이 아주 독하고 나쁜 사람들이 많아요. 조심해야 됩니다. 대한민국 항상, 항상 뒤통수만 쳐왔지 제대로 대한민국을 배려하고 이런 의식이 없는 위정자들이 많기 때문에 조심해야 됩니다. 그래서 지금 이 과학 알앤디를 삭감하는 이유가 저는 이게 공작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 정도예요. 왜 기본적으로 석사, 박사에서 열심히 공부하는 학생들이 연구를 하고 싶은데 그걸 못하게 할까요? 그죠? 그래서 지금 각 학교에서 지금 조교원이나 선생님들 이분 감원해야 잘라야 된다고. 이게 무슨 일인지 모르겠습니다. 자, 여하튼 알앤디 감소가 이렇게 됐고, 팔월 수출이 팔 점 사 퍼센트 감소했어요. 무역수지 석 달째 불황형 흑자. 저번 시간에 말씀드린 것처럼 칠월 트리플 감소, 생산소비 설비 투자 십일 년 만에 최대 감소. 여러 가지 좀 신호들이 그렇게 좋지는 않습니다. 그림 보시는 것처럼 십육 점 오 퍼센트가 수출이 줄었는데 수입은 이십오 점 사 퍼센트가 줄은 거예요. 수입도 안 되고 수출도 안 되는데 그 양이 차이가 있으니까 불황형 흑자가 된 거예요. 좋은 게 아니죠. 그러면 수출하는 업체도 상태가 안 좋은 거고 수입하는 업체도 더 상태가 안 좋은 거죠. 이게 불황형 흑자입니다. 그러니까 이 조심하시, 좀 우리가 좀 눈여겨봐야 되겠죠, 여러분. 그래서 보시면 무역수지가 흑자라고 보도는 나와요. 나오는데 말씀드린 것처럼 이렇게 팔월 달도 수출은 팔, 팔 점 사 줄었는데 수입이 이십이 점 팔. 그러니까 당연히 흑자가 나죠. 불황형 흑자. 점점 감소하고 있습니다. 수출이든 수입이든 이게 좀 장기화되면 큰일 나는데 하여간 정부가 좀 잘했으면 좋겠어요.
자, 시장으로 가보겠습니다. 시장에 가시면 구월 부동산 시장 이렇게 돼 있죠. 분위기 바뀐다. 앞으로 향방은. 이게 한 제가 칠월 팔일부터 계속 말씀드렸잖아요. 구월 되면 분위기 좀 바뀔 가능성이 많다라고 여러 번 말씀드렸잖아요. 그게 조금씩 이제 나타납니다. 그래서 보시면 이 우측에 이게 이제 매수 우위 지수예요. 이게 백을 기준으로 해서요. 백이라는 숫자. 백을 넘으면 사는 사람이 많은 거고 백보다 낮으면 파는 사람이 많은 거예요. 근데 전국이 어때요? 퍼렇죠? 전국이 파는 사람이 널려 있습니다. 사는 사람보다. 그 비율이 여기 있는데요. 이제 확대해서 좀 볼까요? 확대해서 보면 보세요. 매수자가 많다고 답한 사람 데가 삼 점 구 퍼센트, 비슷한 데가 이십육 퍼센트. 그러니까 이십구 퍼센트, 삼십 퍼센트는 매수자가 많거나 뭐 비슷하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칠십 퍼센트는 어때요? 매도자가 많은 거예요. 물건이 많, 많아요. 그러니까 경기가 좋을 때는 매수 우위 지수가 백 넘어갑니다. 뭐 백이십도 나오고. 근데 지금 몇이에요, 여러분? 삼십삼 점 구입니다. 삼십 퍼센트밖에 살 여력이 없어요. 그럼 시장의 힘은 약해질 수밖에 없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이어서 주택 매매 가격 지수도 변화합니다. 전국과 서울, 강북, 강남 나누고 육 개 광역시 봤는데요. 제가 케이비, 케이비라고 제가 써놨잖아요. 케이비가 사일, 사일 날까지 발표를 했어요. 구월 사일. 그걸 가지고 제가 이렇게 그림을 그려보니까 이렇게 나옵니다. 전국, 서울 다 할 거 없이 이렇게 어서 꺾이죠. 이 부분에서. 이 부분부터 약, 좀 약해지죠. 그리고 또 강북 십사 개는 그렇고 강남 십일 개구도 같이 또 꺾이고 육 개 광역시도 꺾이고, 이 그림이 제일 중요합니다. 제가 볼 때. 아, 이 패턴이 조금만 더 가면 제가 볼 때 이제 본격적인 하락 조정이 다시 한번 시작되지 않을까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거래 가격 변동치를 볼게요. 자주 보여드렸던 구독자분들은 아시겠지만 이 점 하나는 같은 단지에서 예전에 거래됐던 거에 비해서 다시 한번 똑같은 게 거래된 거예요. 지금 이 데이터는 제가 이거 이천이십삼 년 초에만 할 때도 이천이십일 년도 직전 거래가 이십이 년 넘게 많았는데 요즘은요 이천이십삼 년도가 구십오 퍼센트입니다. 이천이십일 년도, 이 년도의 직전 다 거래가 한 번씩 된 거예요, 올해. 그래서 이제 대부분이 다 한두 달 전 거래와 비교, 비교한 데이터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보시면 이제 구월 초까지 조금 세고, 이 서울이에요. 팔 일, 팔 일인데 그림이 이렇게 나옵니다. 현재 데이터 실거래만 제가 모아 정리를 했어요. 예, 같은 가격은 올리지 않습니다. 변화가 없으니까 영인데 그거는 checking이 안 됩니다. 여기 보시면 이렇게 그림의 흐름이 나오죠. 그래서 이게 어떻게 될지, 이렇게 제가 이걸 봐도 아, 약간 좀 하방의 요인이 보이는 것 같다. 아까 매매 가격 지수도, 매수 우위 지수 그렇고 매매 가격 지수도 그렇고 이 형태가 이런 패턴들이 나오기 시작했다 이거죠. 계속 이어질지는 이제 우리가 봐야겠죠. 부산, 대구도 볼까요, 여러분? 부산, 대구도, 부산은 이제 본격적으로 입주 물량이 많아지면서 제가 하방 압력이 있을 거라고 했는데 실제로 계속 하락하고 있습니다. 부산. 이게 앞으로 연말까지 계속 될 거라고 보고, 대구 볼까요? 대구는, 대구는 이제 그동안 많이 내렸으니까 반발 하락, 하락, 과대 하락에 대한 이제 그 반발 매수가 좀 있으면서 계속 하락과 상승이 이제 경합을 벌이면서 시장을 유도하고 있는데, 예, 강하지 못합니다. 그냥 하방 압력이 더 강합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인천하고 청주를 넣었는데요. 청주 구독자분이 몇 번 쓰셔가지고 제가 썼습니다. 청주가 약간 지금 달아올랐어요. 자, 인천부터 보겠습니다. 인천도 많이 내려갔다가 요즘 이제 언론에서 하도 이렇게 저 방송에서 많이 나오니까 또 물건도 많지만 지금 이제 경합 중이에요. 여기도 경합 중인데, 그럼 여기서 여러분들이 생각하실 건 이겁니다. 이분들은 어떻게 하락한 걸 샀을까? 발품 팔아서 그렇습니다. 발품 팔아서. 그렇게 보시면 되고, 여러분 꼭 사실 때 발품 파시고 급하지 않으시면 저렴하게 살 수 있습니다. 분명히 말씀드리고, 그 다음에 청주시입니다. 청주시가 지금 경합 중이에요. 경합 중인데 약간 이제 이 전 것도 제가 살펴봤는데 이때는 좀 강하더라고요. 네, 강하고 그런데 여전히 청주도 이천이십삼 년도에 거래된 거 직전 가격이 대부분입니다. 구십 퍼센트니까 청주시도 지금 급하게 사실 게 아니라 좀 기다리셨다 외지 투자인들이 좀 많이 들어갔어요. 그렇게 말씀드릴게요. 청주 지엘시티가 빛을 보면서 그 바람을 좀 탔는데 시간이 좀 가면 너무 조급하지 않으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매매 물량 볼게요. 자, 칠만 건 돌파했다고 제가 방송하고 나니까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저희 뭐 이런 얘기가 뭐 좀 쑥스럽긴 한데 저희 구독자님들은 딱 있는데 항상 조회수가 뭐 요즘 와가지고는 조회수가 구독자 수보다 많잖아요. 그러니까 알고 보니까 이제 가보면 기자분들하고 이제 뭐 이런 관계자분들이 꽤 보시나 봐요. 보시고 이제 제가 느끼는 거는 요새 좀 조심하고 있습니다. 이게 어느 우리 시청자가 말씀 주셨는데 이 어떤 내용들을 던지면 이걸 듣고 다른 대책을 써가지고 자꾸 펌핑을 하니까 교수님 좀 자제해 주세요. 이런 얘기도 제가 들었어요. 그 마음 좀 이해하거든요. 그래서 저도 조금 생각하는 게 있는데 여하튼 이제 팩트는 알려드릴 수 있잖아요. 보시면 칠만 천 건까지 넘었다고 제가 말씀드린 지 며칠 지나지도 않았는데 일주일 만에 이천 건이 늘었어요. 이천, 이천 어마어마하게 지금 물량 쏟아지는 시간에 그림 보시면 그림이 어때요, 여러분? 계속 치고 받아 올라가죠. 여기 이제 총 매물도 늘어나기 시작합니다. 그러니까 이 현상이 쭉 가면 시장 가격은 조정받을 수밖에 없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강남사고 아파트 매물 증가 보여드릴게요. 강남입니다. 지금 삼천육, 강남군데 삼천구백육십구 개에서 어때요, 여러분?
육천사백구십 개 어마어마하게 늘었습니다. 이렇게 많이 팔렸는데도 이거 잘 판단하시고, 또 이게 이제 서초구잖아요. 서초구는 뭐 쉴 새 없이 늘어나고 있고 다 늘어나죠. 여전히 일월 달부터입니다. 이게 여기 보시면 이제 또 송파구도 어때요? 뭐 팔리니 많이 매물이 없니 다 거짓말입니다. 어마어마하게 올랐죠. 어떻게 올랐어요? 삼천사백 건에서, 아, 맞나요? 삼천사백구십구 건에서 오천팔백 건. 그렇게 많이 팔렸는데 한 이천 개가 더 늘었어요. 오십 퍼센트가 매물이. 그러니까 여러분 시장 어떤지 잘 판단하면 좋, 좋겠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강남 사구에 진입하시려고 하면 여러 번 말씀을 드렸지만 겨울에 들어가시는 게 좀 제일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아니면 여러 군데 돌아다니셔서 꼭 필요하시다라면 가격 내고를 충분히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강동구도 많이 늘었습니다. 많이 늘었죠. 삼천팔백 개 보시는 바와 같이 이천오백사십오 개, 삼천팔백, 천오백 개 늘었어요. 그러니까 그동안 상반기 동안 거래된 것보다 더 늘었어요. 물건이 팔린 거 빼고. 그러니까 이런 분위기 잘 체크하시고, 자, 거래 증가를 초월한 매매 물량 증가라고 제가 써놨잖아요. 그 추이를 우리가 주목해야 됩니다. 그 서울 아파트 저번 주에도 한번 보여드렸는데 구별 연초 대비 매매 물량 증가가 이게 저번 주 기준이에요. 그러면 일월 일일에 대비하면 어떻게 될까요, 여러분? 지금 더 늘, 연초에 비하면 더 늘은 거예요, 다들. 근데 이것이 전국적인 현상입니다, 여러분. 아주 중요한 팩트는 전국적인 현상이다. 그러니까 지금 영끌 완태처럼 또 속아서 살 타임이 아니다라고 저는 말씀드릴게요. 분명히 예전부터 말씀드린 것처럼 구월 되면 모르겠어요. 정부가 또 이상한 정책만 안 던지라면, 안 던진다면 제가 볼 때 연착륙이 차근차근 시작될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부동산 피에프 내가 문제가 지금 계속 뭐 뉴스에 떠오르고 구월 뭐 위기설도 나왔었잖아요. 근데 제가 드릴 수 있는 말씀은 구월 위기는 넘어갈 것 같아요. 왜냐하면 정부에서 뭐 캠코 일조 펀드하고 또 대주당 형성해가지고 여러 가지 뭐 애는 쓰고 있습니다. 쓰는데 그 부분에서 이제 매각 상각하는 뉴스는 안 나오는데요. 지금 저축은행 같은 데는 이제 물건들 정리하고 매각하고 상각하는 게 꽤 있고, 그 중에서 이제 이 피에프를 연장한데 그런 데들 꽤 많습니다. 한 칠십삼 퍼센트 피에프를 연장해서 일단 숨은 돌렸어요. 문제는 이걸 펌핑을 해가지고 분양가를 높여가지고 팔려고 하는 행위들이 이어질 것인지, 아니면 합리적인 우리 소비자들이 이제 더 이상 안 붙어준다 그러면 결국 이거는 가시화돼서 어떤 기사화 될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시간이 좀 늦어질 뿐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풀기는 쉽지 않다고 봅니다. 제가 볼 때. 그 대출금리가 계속 상승 중이잖아요, 여러분. 이건 아주 중요한 팩트인데, 어, 신, 주택담보대출과 달리 신용대출 이런 쪽들은 뭐 씨디 양도성 예금금리나 은행 재금리를 기준으로 가산금리를 넣고, 주택담보대출 이제 코픽스에서 줄였는데요. 벌써 그 기준이 이에서 한 이 점 오 퍼센트에서 육, 삼 퍼센트까지 가까이 가고 있어요. 기준금리가 삼 점 오 퍼센트에서 대충 계산하면 육 퍼센트대에서 칠 퍼센트 사이 움직이거든요. 다시 지금 금리가 높아지고 있어서 좀 신경 쓰셔야 되고, 무리해서 절대 지금 들어갈 시장은 아니고, 취소분 분양 공고, 요즘 작년 재작년에 분양한 것들 중에 취소분, 계약자 취소분 뭐 여러 가지 사유로 나오는 것들 있잖아요. 이게 물량들이 요번 달에 좀 나오는 것 같아요. 요번 달하고 내 다음 달에. 그래서 입주자 모집 공고 보도, 그래서 검색창에다 여러분 그 취소분 계약 이렇게 치시면 뉴스들이 몇 개 떠요. 그거 보셨다가 그거는 분양가가 좀 낮습니다. 분양가 상한제에 있던 지역은 더 낮고, 그거는 어, 소홀히 하지 마시고 필히 도전하셔가지고 당첨되셨으면 좋겠다라는 좀 말씀드립니다. 그거는 가격이 분양가가 좀 저렴하기 때문에요. 몇 개 있으니까 꼭 검색해서 좀 접근하시면 좋겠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렇게 이제 훑어봤고요. 그래서 부동산 피에프에 대한 걸 제가 계속 서칭하고 있는데 좀 불안합니다. 아, 그리고 상업용 부동산 미국에 뉴스에는 많이 안 나오는데요. 뭐 전국에 뭐 메리어트 호텔 아시죠, 여러분? 메리어트 호텔 같은 호텔, 그거를 브랜드 제휴해 가지고 미국의 뉴욕하고 맨하탄 등에 한 열아홉 개 갖고 있는 뭐 애시포드 호텔이라는 뭐 트러스트 회사가 있어요. 그 회사가 채무 불이행이 생겨가지고요. 미국 뉴스에는 많이 나왔어요. 그리고 호텔 세 개를 팔았습니다. 채무 불이행이 나가지고. 또 그리고 또 큰 회사가 하나 있어요. 큰 회사 그, 그 다음에 한번 올릴 텐데요. 그런 일들이 중국도 있고 이, 미국도 벌어지고 있어요. 계속 밑에서. 근데 보도에 많이 안 나오는데요. 여하튼 대한민국은 지금 잘 뭐 버티, 좋게 얘기하면 잘 버틴다. 나쁘게 얘기하면 그냥 지연시킨다. 빨리 정리해야 될 것들을. 한은 총재가 했던 얘기가 기억나네요. 구조개혁 없는 재정통화 정책은 나라 망하는 지름길이다. 이게 정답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정부가 어느 정도 선에서 이 좀 정리를 해야 주택가격도 어느 정도 안정되고 청년들이 미래를 볼 수 있는 시장이 되고, 또 저번 시간에도 말씀드린 것처럼 오십 년 만기 대출 이런 미친 수준의 어떤 대출로 어, 근로자들을 약탈하는 이런 정책은 나오면 안 될 것 같습니다. 제가 볼 때. 그 우리 시청자 여러분 하여간 그 항상 건강 잘 챙기시고, 이제 추석 이 주, 이 주죠? 이 주 정도 지나면 우리 추석 명절 때 또 우리 가족들 보면서 또 기운 얻으시고 또 행복한 삶 사시면 되니까요. 자, 이번 주 한 주도, 어, 한 주 행복한 한 주 되시고 또 다음 영상 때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항상 건강하시고, 어, 감사합니다.